지혜자.
지혜 있는 자, 지혜자라고.
아멘.
네, 두 번째는 어떤 자였죠?
없는 자? 아, 약한 자.
약한 자.
<laughs>
약한 자. 힘이 없는 약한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요, 강한 자를 일으키게 하신다고.
강한 자를. 아멘.
네, 세 번째는 천한 자, 멸시받는 자, 같은 말이죠.
없는 자. 아, 천한 자. 아, 천한 자.
멸시받는 자,
멸시받는 자.
천한 자, 없는 자.
없는 자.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있는 자를 승리하게 한다라고 하셨습니다.
음, 패하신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세상의 지혜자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요, 참 신기하게도 엄청나게 공부하고 능력 있고 많은 지혜를 가진 것 같지만 삶 속에서 그렇게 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내일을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멘.
인간은 오늘 하루도 저희가 앞날을 과-, 알지 못해요. 이 예배 끝난 이후에 우리가 저 문 밖을 나갔을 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살아갈 수 있는 거고요.
아멘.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단숨에도 생명을 다할 수 있는 게 바로 저희입니다.
아멘. 음, 아멘.
우리가 그걸 믿는다면 하나님을 안 믿고 살아가는 건 사실 말이 되지 않습니다.
아멘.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걸 몰라요.
아멘.
오늘 읽진 않았지만 고린도전서 일 장에 보니까 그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제가 잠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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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해 보니까 이 세상이 자기의 지혜로 하나님을 어떻게 한답니까? 알지 못한다고 합니다.
알지 못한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사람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너무나 이 죄악이 판연한 이 땅에는요, 지혜자, 지혜자들, 자기 힘을 과시하는 강한 자들, 돈이 많은 있는 자들, 요즘에 얼마나 많은 에스엔에스와 미디어에 자기만을 자랑하는지 몰라요. 많은 청년들과 학생들, 초등학생들이 왜 미디어에 노출되면 안 되냐면요, 그들이 에스엔에스에 세상 사람들 올리는 건요, 자기의 최고의 모습. 에스엔에스에 자기 연약한 모습 올린 사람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음,
그러면서 많은 학생들이 어떻게 되냐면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는 거예요. 저 사람은 왜 이렇게 타고났는데 나는 왜 이렇게 연약하냐.
음.
그거에 쪄들어가지고 오늘 하루도 좌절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부모님께 아무리 힘을 내라는, 교회에서 아무리 위로의 말을 들어도 핸드폰 한 번만 보면요, 거기서 상대적 박탈감을 엄청나게 심하게 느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학생들이요, 무너진다고요. 그래서 많은 목사님들께서, 많은 선생님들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미디어를 금식하라고 합니다. 세상에 미디어를 끊지 않고는 이들을 이길 힘이 없습니다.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요, 성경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 그러니까 하나님의 전도에 이 미련한 것 말고는, 미련한 것 말고는요, 세상의 지혜자들을 깨닫게 할 수 없다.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해도 하나님은 스스로 깨달을 수 없대요. 그게 이 세상의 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허락하셨기 때문에 오늘의 이 말씀대로요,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미련한 자 같지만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는다면 그 세상의 어떤 지혜자보다, 어떤 강한 자보다, 어떤 있는 자보다 어떻습니까? 은혜 받은 자가 되는 거예요.
아멘.
능력 받은 자입니다.
아멘.
성도님들, 하나님을 믿는 것만큼 우리에게 큰 은혜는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믿는 것만큼 우리에게 큰 능력은 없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부터, 아, 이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에 미련한 자를 통해서 약한 자, 세상에서 가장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아멘.
세상에서 강한 자들을 이기게 하신다고 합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 역시 사무엘상 일 장으로 한번 다시 넘어가 볼 건데요.
아멘.
오늘은, 어, 이 사무엘상 일 장에서 이들의 상황에 조금 더 들어가서 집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에 보면요, 동일하게 엘가나라는 남편이 나옵니다. 매일 예배, 예배를 드리는 자라고 성경에 써 있습니다. 매일 예배를 드리는 집안이에요. 성도님들 잘 보셔야 합니다.
음.
믿는 자 집안입니다. 매일 예배, 저희처럼 매일 예배하는 자 집안이에요. 근데 이 사람도요, 두 명의 여인을 부인으로 삼고 있었는데요. 한 명은 브닌나였고요, 한 명은 한나라고 했습니다.
한나. 아멘.
근데 브닌나는 자녀를 자꾸 출산을 해요. 당시에 자녀라는 건 어떤 거냐면요, 지혜자의 표본인 거예요. 강한 자의 표본이에요. 있는 자. 왜 그러냐면 자녀가 있어야 다음 세대를 이어갈 수가 없어요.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요, 막 기술이 많이 발전했잖아요. 아기가 못 나면 시험관도 할 수 있고요, 무슨 보관할 수도 있고요, 그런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이때는요, 오직 그냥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낳는 거고, 물론 지금도 그렇지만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음.
의학적인 발달도 없고요. 그냥 가만히 기다리는 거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자녀는요, 엄청난 재산이자 엄청난 동역자이자 엄청난 지원자입니다.
음.
그러기에 세상의 모든 강한 거의 기본은요, 이곳에서 시작된다는 거예요.
아멘.
이 시대에는요. 근데 한나에게는 이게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없어요.
한나에게는 자녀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너무나 놀라운 말씀이 써 있습니다. 이 엘가나라는 남편은요, 한나와 브닌나 중에 누굴 더 사랑했다고 했습니까?
한나.
한나를 훨씬 더 사랑했대요. 갑절로 더 줄 정도로 사랑했대요.
음.
근데 오늘 성경을 잘 읽어보면요, 일 장 오 절입니다. 사무엘상 일 장 오 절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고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보세요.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했대요. 이 엘가나란 남편이요, 세상에 이런 모든 배경과 이런 것들을 다 초월했어도 한나를 사랑했는데, 자녀보다도 한나를 더 사랑했는데 한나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자녀를 막으셨어요.
성도들 잘 보셔야 됩니다. 사람의 능력으로요, 아무리 모든 위로를 주려 하고요, 아무리 모든 것을 내가 너에게 준다 해도요, 하나님이 막으시잖아요. 그럼 그 속에 기쁨이 있을 수가 없어요.
아멘.
우리에게 있는 이 기쁨의 진정한 기쁨이라는 건요, 누가 주셔야 합니까? 하나님이 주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셔야 돼.
말씀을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사무엘상 일 장, 일 장 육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하게 격분하게 괴롭게 하더라. 앞에 보니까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했기 때문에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괴롭게 한 겁니다.
음.
성도님들, 이 모든 과정 중에요, 하나님의 일하심이 조금이라도 부족한 게 없습니다.
아멘.
고난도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거예요.
아멘.
엘가나가 아무리 이 남편의 사랑을 한나가 독차지해도요, 어차피 고난을 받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그럼 왜 이렇게 하나님 무자비하십니까? 자녀도 안 주시고 왜 고난 속에 나를 떨어뜨리십니까? 라고 많은 학생들과 많은 성도님들이 얘기하면서 어떻게 합니까? 교회를 떠나가 버립니다. 나는 그런 하나님 믿지 않습니다. 차라리 내가 그 시간에 더 실력을 키우고 능력을 키워서 이 땅을 떵떵거리며 살겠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학생들의 일 위 직업이 뭔지 아세요? 꿈이?
그,
아니요. 애들이 꿈이 없어요. 그냥 일 위 직업이 돈 많이 버는 거예요.
음.
세상에 영향력 있는 사람들 인플루언서라고 부르는데 그런 유튜버들, 이런 사람들의 수익만 보고 그냥 그들의 좋은 모습만 보고 그것만 따라가려고 해요. 아무도 고난에 들어가려 하지 않아요. 아무도 어려움 가운데 있고 싶어 하지 않아요. 오죽하면 조금만 어려움 가운데 있어도 요즘에는 설정이래요. 만들었네요. 그런 분위기 속에서 이 땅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이 믿는 자들은 어떻게 깨달아야 되냐면요, 우리의 고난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하십니까? 이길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그것을 뚫고 나갈 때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이기게 만드실 것입니다. 칠 절 보겠습니다.
아멘.
일 장 칠 절에요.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매일 매년 예배를 드릴 때마다 남편이 어떻게 했습니까? 똑같이 했대요. 똑같이 한나에게 갑절을 주니까요. 또 어떻게 해요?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키는 거예요. 아무리 계속해도요, 사람의 방법으로 아무리 그를 위로하려 해도요, 되지 않습니다. 그 증거가요, 일 장 팔 절입니다. 우리 일 장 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야 어찌하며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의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니라. 이 얼마나 엘가나가 미련한 남편입니까? 지금 <laughs> 아무것도 없는 여인에게 가서 내가 당신의 열 아들보다 내가 낫지 않, 나만 있으면 괜찮지 않냐, 하나도 위로되지 않는 그런 말을 전하는 겁니다.
성도들 잘 보셔야 합니다. 우리에게 이 주어진 고난은요, 하나님이 주신 거면요, 누가 해결해 주셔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아멘.
하나님이 해결해 주셔야 됩니다. 성경에 어떤 고난도요, 하나님이 주신 고난을요, 사람이 해결할 수 없더라고요.
아멘.
그런데요, 이 한나는요, 결국에 어떻게 됩니까? 예배 가운데, 부르짖는 가운데, 부르짖음 가운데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한 방에 사무엘이라는 엄청난 왕보다 높은 선지자를 보내십니다.
음. 아멘. 아멘.
그래서 한나는 변화받고요, 이 고난 가운데 성장하는데요, 오늘은 이 반대되는 자도 살펴봐야 됩니다. 이 지혜자의 역할을 한 곳이 엘리 제사장이에요. 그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예요. 이 아들들과 이 엘리 제사장은요, 어떤 자들이에요? 당시에 타고난 자들.
제, 제, 제사장.
당시에 최고의 자리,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음.
대제사장의 자리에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우러러 보고요, 이들의 예배해주고요, 사람들이 죄짓고 회개하러 오면 이들이 이끌어주는 엄청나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타고난 능력자들입니다.
음.
그런데 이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알았다면 한나라는 여인이 울면서 교회에서 기도할 때 엘리가 술 취했냐라고, 너가 집에 그냥 돌아가라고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아멘.
성도가 무너져 있고 울며 기도하고 있을 때 어떤 목회자가 그냥 돌려보내고 신경 쓰지 않고 하겠습니까? 양준호 목사님, 모든 목사님들께서는요, 성도님들 울고 계시면 가서 안수해 주시고요, 기도해 주시고요, 고민을 들어주시고요. 그런 것이 지금 목회자가 되어야 될 모습인데, 오늘 엘리 제사장을 보니까 그 여인을 한나를 울면서 교회에서 기도하는 한나를 어떻게 해요? 집에 보내버립니다. 그런데 한나는 그 말마저도 어떻게 합니까?
신, 아멘.
믿어버립니다. 오늘 성경에서 얼마나 상반되게 주님께서 보여주고 계시는지요. 미련한 자, 약한 자, 멸시받는 자, 천한 자, 없는 자를요, 부르짖어 기도하니까 그의 삶을요 역전시켜버렸어요.
아멘.
그런데 엘리 제사장, 홉니, 비느하스 모두 타고난 자들인데 이 아들들은요, 성전에서 드려진 헌금을, 재물을요, 자기들이 취해버리고 엘리는 그들을 알려 가리키지 못하고 지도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의자에 앉아있다가 뚝 죽어버립니다.
너무 너무 늦었어.
하나님께서는요, 지혜자, 강한 자, 있는 자들을요, 하나님의 자녀로 세우셨지만 그들이 제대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바라보지 못한다면요, 단숨에도 그 숨을 어떻게 합니까?
음.
걷어가실 수도 있다는 것이에요.
끊어버려. 아멘.
그러기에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그냥 미련한 자, 약한 자에 있다고 감사하고 우리가 나를 이기게 하신가 그 정도에 머무르는 차원이 아니라 세상에 있다고, 우리가 타고났다고 해서 어떤 배경이 있는 사람들이라고 해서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항상 이렇게 왼쪽의 자리에서 겸손하게 주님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멘. 아멘.
신뢰하며 믿고 나아가는 거예요.
아멘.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 정말 주님을 믿을 수 있다는 것이에요.
아멘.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고 계세요. 주님을 믿는 것은 너무나 어려운 일이니까, 하나님을 믿는 것은 너무나 실패작으로 너무나 손해보는 것 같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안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으세요. 제가 그걸 어디서 알았냐면요, 교회에 다니다가 안 다니는 사람들을 보게 되면, 아니면 작은 교회에 있다가 너무 힘들어서 다른 큰 교회로 가버리신 분들의 말을 들어보면 다 똑같은 얘기를 하세요. 다른 표현을 하고 계시지만 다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믿다 보면 내 시간이 필요하구나. 조금 있다가 내가 내 삶을 조금 더 영위하며 누리다가 다시 돌아올 거예요. 많은 청년들이요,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분들에게 우리가 중보해주고 기도해줘야 되는 이유는요, 하나님께서는요, 이 왼쪽에 있는 자들을 훈련시켜서 승리하게 만드시길 원하세요.
아멘.
그들이 나의 실력으로 가서 이 지혜자의 강한 자의 있는 자의 자리에서 개인적으로 훈련해서 세상에 내가 노력해서 하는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은 이 왼쪽에 있는 자들을요, 단 한 방에 하나님이 주신 시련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으키기 원하세요.
아멘.
성도님들, 그러기에 우리가 정말 오늘 이 한나와 엘리 이 제사장의 이야기를 보면서요, 깨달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준 시련은요, 누구만이 깰 수 있다고요?
아멘. 하나님만이.
하나님께서만 회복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노력하고요, 아무리 좋은 그 남편이 엘가나라는 인물이 세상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한나에게 찾아가도요, 우리에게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세상에 엄청난 좋은 위로의 방법이 찾아와도요, 이 한나에게 위로함이 있습니까? 위로, 위로함이 있을 수 없어요.
없어요. 아멘.
왜냐하면 그거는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clears throat>
아무리 사람이 도와주려고 해도요, 잠시 잠깐의 위로밖에 불가능해요.
아멘.
영원한 이 평화는요, 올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가 정말 집중해야 되는 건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고난이 왔을 때 주님 감사합니다. 내가 그 고난을 견뎌낼 수 있게 하시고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깨닫게 하시고 주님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해야 되는 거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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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 고난을 통해서 성장해야 된다는 거죠.
아멘.
그러기에 어, 정말 많은 성도님들이 쓰러져 있고 울고 있고 교회 안에서 넘어져 있다면 함께 기도해 줘야 됩니다.
음. 아멘.
그들을 보면서 그냥 언젠간 괜찮아지겠지. 그래, 이 교회 아니어도 다른 교회 가도 괜찮겠지. 그렇게 두는 것이 아니라 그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정말 놀라운 것은 저희가 이렇게 말을 해도요, 내가 내 고난에 닥치잖아요? 그러면 아무것도 안 보이더라고요.
음.
주위가 너무나 힘들어가지고 나 자신밖에 안 보입니다. 나 자신도, 나는 그렇게 하나님을 열심히 믿었던 나 자신도 그렇게 연약하게 넘어져 있을 때가 있는데요, 주위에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얼른 찾아가셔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함께 기도해 주셔야 돼요.
아멘.
그리고 깨닫게 하여 주셔야 돼요. 우리가 고난에 있을 땐요, 이게 도대체 하나님이 주신 시련인지 내가 잘못해서 받는 시련인지 깨닫지 못합니다. 분별하지 못해요.
아멘. 아멘.
그러기에 우리가 찾아가서 함께 얘기해 주고요, 기도해주고요, 함께 나눠주고 중보해주고요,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을 찾아가는 그런 시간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사실 이 주일학교 아이들, 우리가 이 어린 아이들이지만 그들에게도요, 성도님들, 고난이 있습니다.
음.
그들에게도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그 어려움은요, 가족을 통해서도 올 수 있고요, 학원 가운데 올 수도 있고요, 친구 관계 가운데도 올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도 그 고난 때문에 성장하더라고요. 하나님께서 관계가 어렵게 하실 때는요, 이 관계를 통해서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게 하시더라고요.
아멘.
부모님을 통해서 고난을 주실 때는요, 부모님과의 관계에 회복이 있게 하시더라고요.
아멘.
절대 이 고난 뒤에는요, 그냥 끝나는 법이 없습니다. 반드시 이 고난 뒤에는 회복함이 있고요, 기적이 있고요, 다시 일어나게 하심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기에 우리가 정말 이 삶 속에서 주위에 보는 내 자식이라도, 정말 주위에 어떤 성도님들이라도 울고 있는 자가 있다면, 어려워하는 자가 있다면 반드시 찾아가서 기도해 줄 수 있고 중보해 줄 수 있고 함께 어, 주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동역자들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어, 이 시간 주기도문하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주여.